안녕하세요. 일산서구 주엽동 강선마을 5단지 동부건영 가보겠습니다. 여기 얼마 전에 정말 급매물로 나와 있던 것이 팔리지 않다가 거래가 됐습니다. 이렇게 중대형 아파트들이 종종 급매물로 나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매물들을 잘 찾아보셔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마도 25년도 하반기와 26년도 전반기 이 시점이 정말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 거래량과 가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동부건영 아파트가 이곳에 있죠. 그리고 주변에 강선초등학교 5분 거리에 있고 발산중학교도 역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엽역까지도 약 한 10분 거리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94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528세대, 주차대수는 926대, 세대당 1.75대, 용적률은 183%. 참고로 이 주차 대수가 1.75대인데요. 여기는 주차선이 상당히 넓게 그려져 있어서 주차 대기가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용면적 100.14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14년부터 완만하게 가격 거래가 이루어졌죠. 그러다가 21년도에 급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가 다시 22년도에 가격 조정을 큰 폭으로 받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이 동부건영 두 개의 건설회사에서 지었죠. 그래서 평형대를 세분화시키면 6개로 구분이 되는데 3개로 단축을 시켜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20년도에 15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6억, 최저가가 4억 1,700. 21년도 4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최저가가 6억 500에 됐습니다. 22년도에는 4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7억 5천, 최저가가 6억에 됐고요. 23년도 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6천, 최저가가 5억 6천에 됐습니다. 24년도 6억 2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25년도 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3천, 최저가가 5억 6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은 6억 4천, 20년도 가격하고 거의 비슷하게 지금 가격 조정을 받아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최고가는 8억에 거래가 됐었습니다. 전용면적 133.74입니다. 여기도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20년도 3분기부터 가격 상승이 급상승을 했다가 다시 22년도 2분기부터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큰 폭으로 가격 조정을 받아서 6억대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6억대라 그러면 보시게 되면 20년도 가격 기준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20년도에 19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5천, 최저가가 4억 5백, 21년도 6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9억, 최저가가 7억 3천에 됐네요. 22년도 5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1천, 최저가가 6억 8천, 23년도 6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3천, 최저가가 6억 3천에 됐네요. 24년도 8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3천, 최저가가 5억 8천 5백에 됐고요. 25년도 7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1,500, 최저가가 5억 7천 2백에 됐습니다. 현재 매물은 6억 4천, 전세는 4억 8천. 이러한 그 가격대에 나온다라 그러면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빨리 보셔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용면적 146.96입니다. 20년도에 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4천, 최저가가 4억 9천. 21년도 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최저가가 7억 7천에 됐고요. 22년도 8억 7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23년도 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3천, 최저가가 6억 4천. 24년도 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2천, 최저가가 6억 9천에 됐습니다. 25년도 <clears throat> 아직 거래가 된 것이 없고 현재 매물은 6억 7천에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강선마을 5단지 동부건영 아파트를 둘러봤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조정을 아주 큰 폭으로 받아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이 중대형 아파트 한번 노려보셔도 나쁘지 않고, 특히 무주택자들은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빨리 보시는 것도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